네, 안녕하세요. 조은쌤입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과 만2세 보육일지 피드백을 할 거예요. 일지 자체가 간단하기 때문에 피드백도 간단히 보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통합보육 따로 기재해 주셨는데요. 어차피 일지에서 보이기 때문에 별도로 쓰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일과에 대해서 일상과 놀이로 구분하셨고 주간보육일지 상당히 간단하네요. 간식은 이 시간에 먹는다. 점심은 11시 40분에서 12시 40분. 네, 낮잠은 휴식도 하고 있다. 네, 여기 부분은 사실은 쓰셔도 좋지만 안 쓴다고 문제가 되진 않아요. 왜냐면 맨날 이 정해진 시간 안에 하는 게 사실 실제적으로 불가능할 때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시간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요게 중요하죠. 시간에 대해서 꼭 써야 되는 부분은 여기. 근데 잘 보시면 바깥놀이를 11시 10분부터 해요. 실내놀이를 11시 10분에 끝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물론 9시 40분부터 11시 10분이니까 1시간 이상 충분히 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바깥놀이, 실내놀이가 11시 10분에 교실에서 끝났는데 어떻게 놀이터에 11시 10분에 있을 수가 있어요? 동시에 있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시간차를 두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야 우리 친구들이 11시 10분에 10분 동안의 이동이 있었겠구나. 그리고 10분부터 40분까지 오롯이 바깥 놀이터에서만 있었겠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시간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이 내용이 여기거든요. 여기 두 개. 이거는 어떤 것보다 시간이 중요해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은 여기에서는 시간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하니까 좀 벌건 빛으로 해볼게요. 네. 여기는 시간이 중요하니까 11시 10분에 밖 교실에 있다가 바깥 놀이터에 11시 10분에 동시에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순간이동을 하는 게 아니니까요. 네, 이러한 내용들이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다면 기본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번 주에 우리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 영아반이든 유아반이든 선생님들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들 기본 생활 습관은 배우는 게 필요해요. 평소에 선생님들 알려주시잖아요. 있고 없고 평가제 감점되나요? 이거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지도는 하고 계시니까 그 내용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식이랑 점심은 합치셔도 됩니다. 네, 합치셔도 됩니다. 당연하죠. 성격이 같으니까요. 여기에서 길게 쓰지 않더라도 이렇게만 해주셔도 아, 선생님 계속 해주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한 문장으로 그냥 일주일 동안 충실히 해주셨구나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제가 한 부분은 그렇고 낮잠 및 휴식 1시간 넘게 자네요. 1시간 50분. 네. 그리고 이럴 때에도 낮잠에 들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네, 이 정도의 지원은 그냥 평소에 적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한 분위기를 조성한다 보다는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분위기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디테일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제가 본 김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셔서. 개별 매트에 눕는 게 아니죠. 애매한 단어는 정확하게 바꿔주는 겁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감점이 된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본 김에 계속 말씀드려요. 실내놀이 영역별로 나눴습니다. 영역별로 구분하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근육, 소근육 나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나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볼게요. 다양한 색의 풍선을 쳐요. 다양한 풍선을 가지고 놀이하는 과정에서 소근육 분명히 사용합니다. 네, 풍선 치는 과정에서 대근육도 쓰지만 소근육도 써요. 꼭 굳이 대근육, 소근육 구분하지 않아도 돼요. 네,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도 구분하지 않아도 돼요. 어디에서 그대로 하셨는지 제가 봐도 알겠는데 관찰자는 더 빨리 알겠죠? 네, 선생님들 따라 하시는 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그냥 아무런 기준 없이 다 그대로 가지고 오지는 마세요. 네, 중요한 거는 우리 아이들이 진짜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걸 위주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계획해서 못하실 것 같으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체육은 월요일날 12시에서 12시 반까지 한대요. 그러면 이날 월요일에는 점심을 20분 안에 먹는 거네요. 그쵸? 이거대로 한다면요. 그러면 이날은 점심을 낮잠을 평소보다 훨씬 더 짧게 자는 거네요. 그쵸? 이 시간 안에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이거는 그냥 기본이에요. 이거 가지고 뭐 이거 어쩌나 저쩌나 하진 않는데 면담으로는 확인할 수 있어요. 현저하게 차이가 나니까요. 네, 이 정도만 써주셔도 되고요. 어떻게? 성폭력, 아동학대, 학대는요, 신체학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본 개념은 누락시키지 않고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가 아프다는 것 자체가 신체 학대만 당해서 아픈 건 아니니까요. 여기 볼게요. 1일부터 5일까지 주간의 보육일지예요. 영아는 자신이 좋아하는 색을 언어로 표현하고 좋아하는 색의 블록을 선택해 다양한 모양을 구성해 보았다. 여기 제가 왜 끊었을까요? 주간 보육일지고요. 7명 남짓의 아이들이 있는 만 2세 반이에요. 주간 보육일지에서 단 하나의 일과만 썼어요. 놀이만. 그랬다면 놀이에 대한 실행평가는 하루 중에서 가장 중요하거나 기록을 쓰는 거예요. 구체적인 개별 아이의 모습을 굳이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선은 이해되셨죠? 영아는 자신이 좋아하는 색으로 언어를 표현하고 좋아하는 색의 블록을 선택해 다양한 모양을 구성해 보았다. 이거는 보육일지보다 관찰일지에 적합한 내용이라는 거죠. 모든 아이들이 똑같이 이렇게 반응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한 가지 색상으로 만든 영아도 있었고 두 가지 색을 섞어 차례로 끼우기를 하는 영아의 모습도 볼 수 있었다. 네, 이거는 관찰일지 내용이죠. 영아가 다양한 식기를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살펴볼 수 있도록, 탐색할 수 있도록 과일 제공했다. 여기까지 볼게요. 우리 선생님이 여기 두 가지 놀이에 대해서 썼나 봐요. 그러면 여기에서 언어로 표현하고 언어로 만 2세가 다 똑같이 표현했을까요? 아니죠. 그쵸? 좋아하는 색의 블럭을 선택했는지 그냥 이 색깔을 갖고 놀고 싶어서 선택했는지 몰라요. 아이들마다 다 달라요. 또 한 가지로만 하는 아이도 있었고 두 가지 섞어서 하는 아이도 있었고 정말 여러 가지 반응이 있었어요. 이거를 뭉뚱그려 쓴다고요. 주간보육일지에서는요. 한 명 한 명을 디테일하게 찍지 않고요. 영아들이 뭐 이런 식의 내용이겠죠. 그럼 여기까지는 실행에 대한 내용이에요. 놀이가 그래서 좋았습니까? 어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어땠는지는 담임교사만 알아요. 교사가 어떻게 지원했는지, 그게 효과적이었는지 그걸 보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번 주에 주제가 뭐 같아요? 색이죠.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저 몰라요. 뭔지 모르겠는데 색일 것 같아요. 색이 많으니까. 그러면 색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를 나눴다는 지원이 있어서 그래서 관심을 가져볼 수 있었다. 월요일 날 아이들이 놀이 안에 교사가 개입해서 자연스럽게 개입해서 시작이 좋았죠. 그래서 아이들의 관심에 따른 흥미를 지원할 수 있었다라는 좋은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놀이를 쓸 때에는 그 놀이가 어떠했는지 쓰는 게 일지를 쓰는 이유예요. 일지를 쓰는 이유는 평가를 통해서 놀이보육 과정을 점점 발전시키기 위해서죠. 여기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강의 연달아서 목소리가 좀 안 좋지만 약속한 일지 피드백이라서 어거지로 <laughs> 지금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인가 봐요. 이 놀인가 봐요. 그쵸? 식재료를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탐색해 볼 수 있도록 여기 문구에서 잠시 볼게요. 다양한 식재료를 여러 가지 방법을 선택해 볼 수 있도록. 여기에서 식재료는요. 식재료의 원래 의미는요. 실제 실물의 재료예요. 그쵸? 그런데 실물 재료를 제공한 게 아니라 놀잇감을 제공했죠. 그럼 실물 식재료를 제공한 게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것 때문에 감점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부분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탐색해 볼 수 있도록 실제는 제공하기 어려워서 알록달록한 여러 가지 색깔의 과일 놀이감을 제공했어요. 계획의 실행이죠. 이게 뭐냐면 요거에 대한 실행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나요? 네. 그럼 이건 없어도 그랬을 거야 라고 누구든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그래서 놀이의 실행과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중요한 거예요. 영아는 그릇 안에 원하는 과일을 넣고 숟가락으로 섞는 동작도 해보며 먹어보는 흉내내며 놀이하였음. 이거 뭐 같아요? 이렇게 같아요. 한 명의 놀이를 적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것에 대해서 이거 뭐죠? 요 놀이에 대해서 아니면 혹은 이 놀잇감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아이들, 혹은 이 놀잇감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지 않았지만 뭐 서성였던 아이들, 이 놀잇감을 가지고 새로운 놀이를 하였던 아이들, 이 놀이와 관련된 반응을 놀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걸 가지고 선생님이 계획한 대로 놀이를 한 것만 적는 것이 아니라 이 놀잇감이 우리 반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적는 것이 주간 보육일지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관심을 보이는 영아들과 함께 과일의 이름이나 색을 이야기하며 할 수 있었어요. 어쨌든 관심을 보이는 아이들하고는 했는데 관심을 보이지 않는 아이들 그냥 냅둘까요? 왜 관심을 보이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아, 과일이라서 재미가 없나 보구나. 평소에 우리 아이들이 자주 먹는, 좋아하는 음식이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또 화요일에 제공했다고 예를 들어요. 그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누가 그걸 어떻게 했는지 그거는 관찰일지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훨씬 더 의미 있는 실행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색 돋보기로 주변 사물을 반복하여 탐색하며 주변의 색에 관심을 가지고 정확한 명칭을 알 수 있도록 상호작용하였어요.
이거는 우리 선생님이 한 내용이죠. 근데 이 내용은요, 사실은 어떻게 말해 보면 이 내용에 대한 세부적인 활동 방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굳이 여기 없어도 이렇게 하셨을 거야 라고 누구든지 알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이것은 여기에 써도 되고 밑에 써도 문제는 되지 않지만 이걸 쓰는데 시간을 소비하시기보다는 실제 놀이 과정에 대한 실제적인 그런 과정이나 반응이 더 좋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예측할 수 있는 그냥 평범한 놀이의 흐름보다는 의미 있는 것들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색 돋보기로 본 거를 언어로 표현하기도 하고 두 개 겹쳐보기도 하고 색을 경험해 보았어요. 경험해 본 것까지 교사가 이제 관찰할 수 있는 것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표현을 하기보다는 경험해 보였다라고 하기보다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디테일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영화는 동요를 듣고 몸을 움직이며 율동을 하다가 마라카스를 다른 놀이네요. 여기에서 두 가지 다 지적해 볼게요. 돋보기로 탐색한 것을 언어로 표현하기도 하고 색 돋보기를 두 개 겹쳐보기도 하며 다양하게 활용해 보았다. 이거는 참여했던 아이들의 모습이죠. 그렇죠? 놀이 실행의 모습. 그럼 이게 어땠는지 보는 거예요. 아이들이 다양하게 활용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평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애들 너무 잘 놀았어. 좋은 평가할 수 있겠죠? 실제적으로 잘 이루어진 놀이는 또 어떻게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지 고민하는 것도 아주 좋은 피드백입니다. 영아는 동요를 듣고 몸을 움직이며 자유롭게 활동을 하다가 마라카스를 들고 흔들어 본다. 이거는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관찰일지에 더 가까워요. 아이의 행동인 것 같지 않나요? 영아마다 동요를 듣고 다양한 방법으로 영아마다 똑같이 반응할 수는 없어요. 그쵸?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교사 주도의 활동, 수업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모든 아이들이 동요를 듣고 영아마다 다 다양한 방법으로 마라카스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이렇게 보여지는 게 더 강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여기 평가를 제가 굳이 써본다면 선생님이 동요를 듣고 갑자기 너무너무 재밌게 큰 리액션으로 크게 제스처를 취해서 하시게 되면 당연히 애들이 선생님한테 다가와요. 사랑받고 싶은 우리 아이들이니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교사 주도의 수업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 해보니까 내가 이렇게 도입하는 과정에서 너무 오버스러웠나? 아이들이 너무 나에게 집중했네? 본인이 각자 하고 있던 놀이가 있었을 텐데 말이야. 이런 반성을 하는 거죠. 그건 필요할 것 같아요. 한 영아는 볶음밥이랑 김치 더 주세요 라고 표현하면서 맛있게 식사를 해왔어요. 영아 한 명이잖아요. 영아는요. 영아들이로 바꿔주시는 게 더 낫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 한 영아는 이런 얘기를 했다. 하지만 어쨌든 요거 얘기했죠. 이게 더 중요한 거죠. 한 영아가 어땠는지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게요. 어디가 건강과 영양일까요? 스스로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잘 먹었어요. 선생님이 건강과 영양에 대해서 뭔가 피드백을 주었나요? 없잖아요. 그럼 건강과 영양이라고 보기가 어렵죠. 네. 이 내용이 건강과 영양이에요, 선생님. 이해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셀로판지 색상을 본 영아는 우와, 색 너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며 관심을 보였다. 이것도 어떻게 보여요? 교사는 영아에게 단풍잎 도안을 보여주며 단풍잎 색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며 뭐뭐하며 뭐뭐하며 뭐뭐했다. 한번 끊어도 돼요. 끊어주세요. 영아는 원하는 셀로판지의 색깔을 골라 붙여보았다. 우리 선생님 그게 아쉬워요. 그냥 했다 했다만 있어요. 그리고 그놈의 <laughs> 죄송해요. 그 했다도 계획한 대로 하는 거밖에 없어요. 로봇처럼. 그건 놀이중심 보육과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놀이 방법, 놀이 재료, 놀이의 연계, 놀이 확장 이런 것들이 아이들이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사가 자꾸 이렇게 해보자라고 얘기한 것처럼 계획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어쨌든 단풍 얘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 같죠? 여기에서요. 선생님 여기에 붙여봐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겠죠. 셀로판지를 보고 아름다워 이걸 던져볼 수도 있을 거고요. 이걸 얼굴에 대볼 수도 있고요. 거기 위에 끼적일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놀이의 방향이 있는데 교사가 계획한 대로만 하는 건 아쉽죠. 제가 만약에 평가라면 구겨도 셀로판지 소리나 느낌이 다른 거 아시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그 다음 날에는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변환이 되고 확장이 되는 부분이 보여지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여기도 그런 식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런 내용은 좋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실행 위주로 많이 적어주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볼게요. 요거는 우리 아이들 다 같이 본 것처럼 보여지죠? 그룹 활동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차라리 문구를 표현해 주시는 것이 낫겠습니다. 신체학대 시 바른 대처 방법을 익힐 수 있도록 반복해서 이야기해 줘야겠다. 반복해서 이야기해 줘야겠다. 어느 상황도 아닌데 계속? 그게 아니죠?
문맥이 좀 애매하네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영아는 벽면에 게시된 색깔들을 보며 이를 말하며 기적여 보았다. 네, 역시 실행만 있네요. 평가는 어디에 있을까요? 색깔에 관심을 보이며 놀잇감에 다양한 색깔을 탐색하는 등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며 색깔에 관심을 보이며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며 중복돼요. 빼는 거 그냥 빼주시고요. 다양한 색깔을 탐색하는 것이 우선이 되고 같이 이루어지잖아요. 아니, 이렇게 하면 또 나중에 헷갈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할게요. 색깔 명칭을 놀이를 통해서 여기서 자연스럽게가 좋겠네요. 근데 모든 아이들이 똑같지 않았을까요? 아이들마다 다르지 않을까요? 어떤 아이는 빨간색, 노란색만 알고 어떤 아이는 빨간, 빨주노, 초파리 다 알고 만 2세 7명이 다 다른 거예요. 언어 수준이. 그쵸? 그리고 다음 주 제작 교구인 제작 굳이 없어도 되고요. 색깔 물병이 새지 않게 잘 만들어 제공해줘야 돼. 이거 너무 당연한 거죠. 색깔물 새지 않게 하는 것보다 뭐 예를 들어서 색의 종류나 양이나 뭐 다른 걸 섞어서 할 수 있. 이게 더 중요해요. 새지 않게 만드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 내가 굳이 계획하지 않아도 당연한 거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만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무리 없지만 실행 위주로만 적기보다는 평가를 항상 같이 적어주셨으면 좋겠고 평가에 대한 재평가도 좋습니다. 평가제 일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필요한 내용이 누락되지는 않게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 내일 오전에 일지, 관찰 일지도 한 번 더 피드백 영상 올릴게요. 네, 그리고요. 우리 선생님들 1월 27일 목요일 밤 9시에 여기다 써야겠다.
목소리 예쁘게 해서 선생님들 만나려고 하거든요. 아주 크게 써볼게요. 평가제 Q&A 라이브 방송합니다. 네, 또 예쁘게 얼굴 화장도 하고 <laughs> 목소리도 예쁘게 다듬고 뵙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시간 되시면 꼭 실시간으로 들어오셔서 채팅창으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27일 날 뵙도록 하고 그 사이에 저는 많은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해주신 선생님들 너무 고맙습니다.